수도 평양에 이채로운 설경이 펼쳐졌습니다. 12월 4일과 5일에 텔레비전 촬영가들이 첫눈이 내려 더욱 아름다워진 평양의 모습을 화면에 담았습니다. 촬영 당시 평양의 낮 최고 기온은 0도씨로서 평년보다 3도씨 낮았고 맑게 개인 날씨였습니다. 기상 전문가들의 말에 의하면 올해는 평년보다 보름 정도 늦게 비교적 많은 양의 첫눈이 왔다고 합니다. 최근 30년간 평양에서 첫눈이 제일 빨리 왔던 때는 1997년 10월 25일이고 제일 많은 눈이 내려 쌓였습니다. 지난해에는 기온이 비교적 높아 내린 눈이 쌓여 볼 새 없이 임차노 갔는데 올해는 기온이 낮은 상태에서 또 첫눈치고는 비교적 많은 양이 내린 것으로 해서 오늘까지도 소복이 쌓인 눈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흰 눈이 유달리 반짝이며 은빛 세계를 펼쳐놓은 수도의 거리들입니다. 한겨울의 추위 속에서 나무가지들마다에 단장된 하얀 서리꽃도 수도의 풍치를 한껏 돋구고 있습니다. 거리들마다에 펼쳐진 아름다운 설경은 날마다 변모되는 수도의 모습을 더욱 이채롭게 단장해주고 있습니다.